사람이 없나? 시간이 일러서 그렇나? 근데 마스크 쓰니까 확실히 소통하기는 힘들다. 이 형 광주에 숨겨둔 여자 있냐고? 야, 그런 디엠 몇 개 오더라. 광주 왜 이렇게 가냐고. 저기 맛집인가봐. 사람이 저기만 존나 바글바글하네. 야, 무슨 한 상에 십오만 원짜리가 있네? 한번 온 김에 맛있는 거 먹자. 이게 제일 비싼 건가요? 한 백만 원짜리 없어요?
백만 원짜리요?
예.
<laughs> 물어볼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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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으니까 이걸로 주세요. 네. 십오만 원짜리 상이어가지고 상 잘 나올 거야. 여기에 매운탕에 회도 나오고 또 많이 나올 거야. 와, 미쳤다. 와, 이 클롬 노래인가?
예.
아, 클롬, 클롬이잖아.
클론.
아, 클론. 아, 미안합니다. 나이 땅구. 이야, 오늘 존나 사람 많다. 딱 보니까 진짜 사람 많다 오늘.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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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몇 살이에요 여기는? 어, 스무 살. 아, 애기들이네. 어, 야, 생각자가 남자라면 꺼져. 아. 하나 둘, 뽀뽀해도 괜찮아 보래. 알겠지? 하나 둘 셋. 안 하네 씨발년이. <laughs> 장난이에요. 아, 그래요 그래요. 아, 고맙습니다. 어디 가려고?
네, 저
술 마시러?
네.
나랑은 안 마셔줄 거야? 근데 나 잘 데가 없는데?
네? 아유, 잘 돼요?
어, 책임질 거야 말 거야? 네 아니오로만 하자. 하나 둘 셋.
네, 책임질게요.
<laughs> 쉬운 여잔 별로. 바이. 사진 찍을까? 아, 진짜 진짜 진짜.
오빠 왜 이렇게 얼굴이 작아요?
너도 작아. 잠깐만, 어, 갖다 대봐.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. 자지러지네 자지러지네.
야, 우리 얼른 찍자, 얼른 찍자.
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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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라. 자, 그러면 형들 이제 바로 들어가자. 너무 밖에 아까 오래 있었으니까 일 차로 핫플레이스에서 좀 놀다가 좀 재미없을 때 다른 데 갔다가 오늘은 광주에서 끝을 보자고 형들. 야, 요 형들 봐봐. 하안 봐봐. 아니, 여기를 왜 내가 오려고 하냐면 하안이 존나 많아. 원래 이렇게 하안 많이 오는 데가 인싸기 때문에 이쁜 애들이 많이 와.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데들은. 들어가 볼게요. 자리 어디로 앉지? 좀 인싸 자리 찾아야겠다. 인싸 자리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아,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잠시 와봐 와봐. 몇 살이에요? 스물한 살. 누구랑 온 거야? 친구랑 둘이?
하고 학교 선배.
아, 잠깐만 잠깐만. 학교 선배랑 남친구는요? 없어? 전 어때요? <laughs> 아, 형님 앉으세요 앉으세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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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주, 맥주, 맥주.
어, 맥주 잘 시켰어요. 자, 형님 한번 보여주시죠 형님.
이게 제가 맥주를 빨리 먹으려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먹더라고요.
네. 오!
오! 와! 와! 아! 거품 이거 다 먹었어. 한 병 더! 한 병 더! 한 병만 먹어, 한 병만 먹어. 한 병만 먹어요. 자, 한번 돌아다녀 볼까요? 또 생일이가, 또 생일이가. 누구, 누구, 누구? 축하해! 축하해요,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해요. 불어야지, 불어야지. 나이가 좀 많네.
아주 많아요.
생일 여기. 생일이면은 내가 그러면 이거 여기 지금 먹은 거 제 테이블에 넣어주세요.
아, 아니!
생일이잖아.
어, 팬티 받고 소리 질러!
진짜 버터. 진짜 버터지, 자기야.
나 노팬티야, 노팬티야.
어. 아, 노팬티야? 어.
아니, 엊그저께 불었어요.
네, 너 이쁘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나 그거 해주고 싶다, 나한테. 팬티 사주고 싶네. 재밌게 놀고 생일 축하해. 어, 오세요, 오세요.
감사합니다.
마, <laughs> 마음에 들어요, 키가.
저 좀 작아요.
몇이에요?
저 백육십사요.
<laughs> 자식. 음.
아, 세연이 정말 한 번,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어, 계속 찍어, 계속 찍어. 혹시, 혹시, 게이?
동영상으로 한 번만. 세야 형 사랑해요. 세야 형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아, 그래. 형 사랑해.
너가 제일 좋아.
볼에 뽀뽀 한번 해. 너. 볼에. <laughs> 어, 넣어라. 넣어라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예, 예, 예. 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한 장만 더.
어. 어. 여자와 저는 눈치껏 빠져, 개새끼야.
아, 알겠어.
<laughs>